시편 84편은 문학의 장르로 시에 분류가 됩니다. 시는 많은 내용들을 짧은 단어에다가 함축해서 압축을 시켜 놓은 거라서 오늘 본문은 12절까지밖에 안 되는 12문장이지만 그 속에 상당히 많은 내용들을 담아놓고 있습니다. 또 하나 시편 84편은 구약의 성도들이 예배드릴 때 온 성도들하고 함께 앞에 있는 성가대 지휘자가 인도를 할 때 찬양을 불렀던 찬송가입니다. 악보는 없지만 히브리 사람들은 이 노래를 예배 때마다 악보에 맞추어 성가대 주악에 맞추어서 찬양을 하면서 이 곡조를 예배의 형식 안에다가 집어넣었던 만큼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우리한테 매우 중요한 내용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째로는 사람이 누구인가 하는 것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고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관한 매우 상세한 신앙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저는 사람이 누구인가에 대한 시인의 고백을 한번 찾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본문 3절에 보면 참새와 제비가 나옵니다. 공중에 나는 새들 가운데 약한 종류들에게 속합니다. 자기 방어 능력도 없고 또 먹을 거리도 찾기가 어려운 그런 종류의 새들이 참새와 제비입니다. 근데 이 참새와 제비가 왜 등장하냐 하면 사람이 그렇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람이 참새 같고 사람이 제비 같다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 이 참새와 제비의 공통점은 아주 작은 새, 왜소한 거예요. 전 우주와 비교할 때 사람의 존재는 하늘 위에서 보면 한 점의 점도 안 될 만큼 조그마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모를 때는 자신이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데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나면 내가 정말 작은 자라는 사실을 자꾸 신앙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처럼 인간은 이 세상에서 아주 작은 존재입니다. 자신이 이 우주 속에서 조그마한 존재라는 것을 발견하고 나면 그때부터는 내 힘으로는 세상을 살 수 없다라는 절감하는 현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야 인간은 인간에 대한 이해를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참새와 제비로 사람을 묘사한 까닭은, 이 참새나 제비는, 특별히 제비 같은 경우에는 1년 365일 사는 집이 없습니다. 계절이 되면 어디론가 떠나야 되고 또 다음 해가 되면 돌아와서 집을 짓고 새끼를 낳고 그렇게 합니다. 사람이 어떤 존재냐 하면 평생 동안을 영혼의 안식을 찾는 방랑자로 살아갑니다. 저는 매주일 공항을 오가고 있지만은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그 공항 게이트 터미널을 왔다 갔다 하지요. 거기 보면 얼굴들을 이렇게 보면 다 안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떤 목사님 네 분이, 성도 중에 한 분이 목사님 연세도 되고 하셨는데 그 배 타고 그 왜 세계 일주하는 거 있잖아요. 다 일주까지는 아니더라도 왜 몇 박 며칠 타는 거, 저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 뭐 그런 거 있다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 배를 타는데 이제 그 배를 타는 사람들은 그 몇 박 며칠 동안 먹고 놀고 놀고 먹고 이제 그걸 하는 거예요. 근데 성도님 한 분이 아주 비싼 돈을 주고 두네 번을 끊어줬습니다. 첫날 이제 배를 타고 저녁 식사를 하러 식당에 갔더니 자기들만 옷을 평복으로 입고 다른 분들은 막 넥타이도 매고 그런 드레스를 입고 왔더라는 거죠. 그래서 알아봤더니 저녁에 만찬에 참여할 때는 그렇게 모양을 갖춰야 된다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티셔츠 바람으로 앉아 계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밥을 먹으면서 주변을 이래 둘러봤대요. 근데 밥을 먹는 사람들이 첫날 배를 타고 그 흥분하고 상기된 기쁨으로 밥을 먹고 신나고 그러더랍니다.
그러기를 3일 동안 먹고 놀고 놀고 먹고 나가고 그랬답니다. 근데 첫날에 흥분된 얼굴들이 이튿날 되니까 조금 식고 3일째 되는 날부터는 테이블에서 여기저기 싸우는 소리가 들리더라는 거죠. 부부싸움을 하는 것 같아요. 4일째 되는 날부터는 뭔가 지겨워하는 그런 모습을 보기 시작했답니다. 그 목사님은 관광보다도 인생을 관광하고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은 영원한 만족이 없습니다. 비싼 돈을 들고 세계 여행을 해보았지만은 3일만 지나면 인간은 어딘가를 또 찾는 하나의 방랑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이상하게 끝없이 어딘가를 쫓아가요. 사업도 이거 하나 하고 나면 이걸로 절대로 만족을 못하고 어딘가를 또 쫓아가요. 또 그게 되든 안 되든 떠나서 또 쫓아가요. 자기가 영원한 안식처를 찾지 못한 사람은 끝없이 방랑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이사를 하고 어떤 사람은 자기 욕망을 채우는 어떤 대상을 쫓아서 끝없이 흥분하고 실망하고 흥분하고 실망하고 그리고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든지 안식처를 찾지 못하고 더 나은 것이 있는가 하는 그런 기대감으로 삶을 살다가 인생을 끝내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방랑자라고 보통 사람들이 말합니다. 이 참새와 제비가 바로 그런 겁니다. 세 번째로 이 참새와 제비는 아주 무력합니다. 독수리나 매는 자기를 보호할 만한 어느 정도의 능력이 있지만, 이 참새 여러분 보셨죠? 조그만 아이가 지나가도 깜짝 놀라 도망가고, 저희 집 뜰에는 가끔 고양이가 찾아오는데 참새들이 앉아있다가 고양이만 옆에 가도 막 도망을 가고, 조그만 아기가 아그장 아그장 걸어가는데 그것도 참새는 무서워서 벌벌 떱니다. 도망을 가고. 우리 인생이 참새와 같습니다. 평생 동안 살면서 찬송가에 나온 대로 늘 불안에 쌓여 사는 거예요. 마음의 평안이 없고 불안합니다. 사업을 해도 될까 안 될까 하는 공포 때문에 잠을 못 이루고, 어떨 때는 가상의 이득을 계산해 놓고 흥분 때문에 잠을 못 자고, 그러면서 불안하고 마음을 주기도 그렇고 안 주기도 그렇고 이 세상을 살면서 사람이 심히 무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3절에 참새가 저 혼자 다니는 게 아니고 새끼가 저 혼자 다니는 게 아니고 새끼 데리고 다닙니다.
내 인생 하나도 마음 편하게 거느리지 못하는 내가 부양할, 부담되어야 될, 내가 맡아야 될 책임의 영혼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식일 수도 있고, 그것이 고용을 당한 사람일 수도 있고, 그것이 여러 사람의 종류가 있겠죠. 나 하나 처마 밑에 가서 잠을 자면 되지만 그 어리고 아직 털이 완성되지 않고 날개짓을 못하는, 공중을 나지 못하는 어린 새끼들을 데리고 먹을 것을 찾는 이 참새의 모습이 우리 인간의 삶입니다. 한 10년 전 한국에 금융위기가 왔을 때 사업을 하시는 장로님 한 분께서 저한테, 목사님, 제가 먹는 문제는 그럭저럭 살 수가 있는데요, 저희 직장에 가장 300명이 있습니다. 한 식구당 3명도 있다고 하면 1200명 식구가 있는데 그 식구 밥 못 먹으면 어떡합니까? 그게 고민이라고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나 하나 몸도 지탱하기 어려운데 참새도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찾아야 되는 그런 위기 속에 사는 것이 우리 인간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안다면 생이 얼마나 불안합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의 시인은 안식처를 찾았습니다. 내가 참새와 제비 같은 존재지만 내가 안녕하고 안식하고 평안한 자리를 그는 찾았습니다. 거기가 어디냐면 주의 제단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3절에 보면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다고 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특이한 단어들이 나옵니다. 1절에 보면 주의 장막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이 장막이라는 말은 주님이 거주하는 장소다 그런 뜻이죠. 또 2절에 보면 여호와의 궁정이라고 그랬어요. 왕궁이라는 뜻이죠. 화려한 곳이라는 것이에요. 4절에 보면 주님의 집이라고 되어 있어요. 10절에 보면 주님의 궁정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많은 단어들을 놔두고 본문 3절에 보금자리를 말할 때는 궁정도 아니고 장막도 아니고 집도 아니고 제단이라고 되어 있어요. 성도 여러분, 제단이라는 말은 제사 드리는 단이다 그런 뜻이에요. 제사 드리는 단이 어떤 데입니까?
성소와 지성소에는 제단도 있고 물두멍도 있고 떡상도 있고 향로도 있고 휘장도 있고 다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처참한 장소는 제단이에요. 제단이 뭐 하는 데죠? 양 잡아다가 사지를 산채로 찢어갖고 그 피를 내고 태우고, 그게 제단이에요. 근데요, 참새가 제 집을 얻은 그 제단에서 뭘 하는지 아세요? 산비둘기나 집비둘기에 멱통을 비틀어서 그 피를 흘리는 곳이 제단이에요. 궁정이 아닌데 제단에서 집을 얻었어요. 새가 새를 죽이는 그 장소가 제단이라고 하는, 내 집이라는 거예요. 거기서 내가 보금자리를 얻었다고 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구속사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안식할 장소는 궁정도 아니고 그 제단에서 피 흘리는 짐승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예표하는 것이므로 결국은 주님의 십자가 흘린 장소입니다. 그 자리가 내 집이요. 그 자리가 내 보금자리요. 그 자리가 내 안식처라고 고백하는 것이 신자의 고백입니다. 난 세상에 아무리 좋은 집도 그 제단만큼 좋은 데가 없어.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새가 깃들어 다른 새 멱통을 비틉니다. 그런데 거기서 멱통을 비트는 제물은 참새는 없습니다. 산비둘기나 집비둘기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피 흘리려고 우리하고 똑같은 모양으로 오셨습니다. 새처럼 새처럼 오신 것처럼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의 모양으로 오셔서 처참하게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기서 안식을 찾습니다. 사람을 살려주는 보호구역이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사형대에 가서 내가 보금자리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의 영광입니다. 이 우주 속에서 우리의 진정한 안식처와 거주지는 주의 제단, 갈보리 언덕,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거기가 진정한 안식처입니다. 여러분, 다른 데 가서 안식 없습니다. 사업 잘 돼서 돈 벌어들이면 안식 있을까요? 아니요, 없습니다. 제가 상투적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저 부자 많이 만났습니다. 그분들 거기서 안식을 찾지 못하는 거 제가 늘 보고 있습니다.
진정한 안식처는 날 대신하여 죽으신 십자가의 현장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거기가 은혜의 자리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오늘 성경의 3절에 보면 보금자리를 집을 얻었다고만 하지 않고 새끼를 둘 보금자리가 거기라고 말하는 겁니다. 참새나 다른 새도요, 자기는 죽어도 새끼를 보호하는 장소가 가장 안전하다고 판단하는데 갖다가 새끼를 갖다 놓습니다. 아무데나 새끼 안 갖다 놔요. 제가 어릴 때 좀 못된 짓을 좀 했죠. 집에 길고양이가 와서 새끼를 낳았는데 내가 물을 끼얹었더니 그 다음날 아침에 가니까 새끼가 한 마리도 없어요. 어디 갔나 찾아봤더니 그 새끼를 하나하나 물어가지고 집을 부셔서 자재를 쌓아놓은 그 구멍 속에다 새끼를 갖다 넣어놓는 거예요. 거기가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이것처럼 짐승은 자식을 둘 수 있는 장소가 제일 안전한 곳이라고 하는 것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이 참새와 제비가 내 자식 둘 수 있는 가장 안전한 데가 어디냐 하면 주의 제단입니다. 예수님 앞에 데리고 가는 게 내 자식 제일 안전한 데야. 아멘. 예수님 십자가 가르쳐주는 게 내 아이에게 가장 안전한 곳이야. 부모가 그걸 아는 거예요. 학교를, 명문학교를 입학을 했지만 부모의 마음은 명문학교 대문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요, 그 학교 안에서 예배 있다면 그 예배 장소에 앉아있는 애가 너무 좋은 거예요. 미국에서 제 자식 공부하고 있지만 하숙집을 안전하다고 생각하겠습니까, 제가? 그럼 그 아이의 학교를 제가 안전하다고 할까요? 아닙니다. 그 아이가 다니는 교회, 거기에서 보는 복음 역사, 그거 너 교회 갔다 왔어? 하고 듣는데 제 영혼이 평안합니다. 내 자식을 주의 제단에다가 보금자리로 놔두었기 때문입니다. 철들지 않은 어린 여러분들은 부모님이 교회 가라 교회 가라 할 때 그거 왜 그렇게 내 신앙을 강요하냐지만, 인생을 살아보고 하나님을 안 엄마 아빠의 마음에서 네가 갈 수 있는 가장 안전한 보금자리는 주의 제단이야. 여러분도 그렇게 믿습니까? 거기에요. 다시 3, 4절을 보면, 3절에 보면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내가 빠지게 노력해서 만들어야 되지만 하나님이 주는 보금자리는 만드는 게 아니라 얻는 겁니다. 가면 주십니다.
5억, 10억 강남에 집어넣어야 학군 좋은 데 가야 아이들 좋은 데 간다고 온갖 땀 흘리면서 10억씩 모아서 아파트에 겨우 하나 집어넣는 게 아니고, 예수 믿고 나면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 보금자리를 주세요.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이 생깁니다. 본문 10절에 보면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아요. 가끔 철없는 신앙인들 보면 한 주일에 한번 교회 가는 게 내 인생의 부담이 돼갖고 그게 얼마나 부담이 되는지, 꼭 교회에서 뭐 내락하고 교회에서 뭐 사고 참석하라 그러고 바빠 죽겠는데 부담으로 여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전에서의 한 날을 부담스러워 하십니까? 오늘 10절에 보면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그곳은 제단이지만 주님의 장막이요 여호와의 궁정이요 주의 집입니다. 다른 날의 첫날보다도 이 한 날이 너무 좋아요. 입구에 들어와서 안방까지 들어오지 못했지만 문지기라도 좋아요. 성문 앞에서 성전을 문지키는 그 자체만 해도 나는 기뻐요. 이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자, 주의 제단에서 안식을 찾은 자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것은 딱딱한 이론을 동의하는 이론적 고백이 아니라, 학습의 고백이 아니라, 지성의 고백이 아니라 내 영혼의 고백입니다. 주님의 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어느 정도 좋으냐 하면요, 본문 2절에 보면 주의 궁정을 사모해서 몸이 쇠약할 만큼 마음과 육체가 하나님께 붙잡히는 것처럼 건강을 해칠 만큼 주의 전이 사랑스럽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어떤 성도님들 한 주간 동안 뼈 빠지게 일하고 쉬어야 되는 시간인데 내 영혼이 가고자 하는 것은 주의 집입니다. 가서 앉아있다고 그래갖고 몸이 건강해집니까? 아닙니다. 쇠약해집니다. 예배당에 왔으니까 하나님이 박카스 10병 먹은 것처럼 회복시켜 주실까요? 피곤한 건 피곤한 겁니다. 저 어제 1부, 2부 예배드리고 새가족반하고 상담하고 정신을 띄다가 공항에 와서 의자에 앉으니까 몸이 지탱이 안 되는 거예요. 은혜를 실컷 끼쳤으니까 회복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회복이 안 돼요.
쇠약해졌어요. 그런데 신기하죠? 몸은 기운이 다 빠져나갔는데 내 영혼은 너무 힘이 있는 거예요. 하늘을 날 것처럼. 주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시는데 소년도 넘어지고 장정이라도 자빠져요. 여러분, 권투할 때요, 옆으로 넘어지면 일어나는데요, 자빠지면 못 일어난답니다. 그런데 일어나요. 이런 사실을 아는 사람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4절에 보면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이 복이 있어요 라고 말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는 5절 말씀을 통해서 시온의 대로가 무엇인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만은 오늘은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전에 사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라는 것을 함께 나누고자 했던 것입니다. 주님은 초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여러분, 주님께 오는 발걸음을 기쁨으로 오십시오. 와서 십자가의 은혜 아래 갈보리 언덕 안에 오십시오. 거기 가면 여러분의 영혼의 고통과 육체의 고통을 해결하시는 주님의 안식이 기다리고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내 인생의 고민과 내 책임 덩어리, 주의 제단에 데리고 온 새끼들 보금자리를 찾았던 나, 내 자식하고 어떻게 살아야 돼? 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새끼들 보금자리까지 마련해 놓으시면서 애미야, 애비야, 걱정하지 마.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을 갖고 주의 전에 와서 주의 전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기뻐하며 사는 모든 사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